큰 함성으로 모셔주시면 정말 오늘 좋은 행사가 될 것 같습니다. 네, 잠시 포토타임을.
네, 안녕하세요. 주스6 모델이 된 BTOB의 육성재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예, 이제 새 학기가 시작됐는데 주스6 간식 맞고 많이 힘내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찾아왔고요. 앞으로 이런 기회가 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. 많이 찾아올게요. 신입생 여러분 힘내시고요. 예. 예. <laughs> 그러면은 사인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추우신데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자, 우리 정말 또 앞쪽으로 오늘 이 추운 날씨에 9시부터 도착합니다. 9시부터. 아, 정말 친절히 대화도 나누고 있습니다. 어디 어디? 예? 모두 다 이쪽으로 다 몰려오고 있습니다. 여러분 계단에 계신 분들 날씨 속에서도 정말 이렇게.